최근 빈예서의 일본 솔로 콘서트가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팬들과 그녀의 커리어를 함께 기념하는 특별한 무대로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며 티켓이 단 1분 만에 매진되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콘서트가 열리기 전부터 빈예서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았고 콘서트 당일 현장은 말 그대로 인산인해를 이룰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콘서트의 티켓 가격은 이전의 모든 공연을 뛰어넘는 역대 최고 수준으로 책정되었다. 가격이 높은 만큼 가치가 충분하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팬들은 기꺼이 지갑을 열어 그녀의 공연을 직접 경험하고자 했다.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빈예서는 이번 공연에서도 그녀만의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녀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마음껏 만끽할 수 있을 것이다. 더욱이 이번 콘서트에는 일본 대통령과 다수의 유명 연예인들이 참석할 예정이라 더욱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들은 빈예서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으로서 직접 그녀의 공연을 감상할 특별한 기회를 가질 예정이다. 이러한 VIP 손님들의 참석은 콘서트의 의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주며 빈예서의 단순한 가수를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 성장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다. 콘서트장에는 수많은 카메라와 취재진들이 몰려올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해 빈예서의 공연은 더 큰 화제가 될 것이다. 빈예서의 일본 솔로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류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녀의 매력과 실력을 직접 느끼고자 하는 팬들과 유명 인사들의 덕분에 이번 콘서트는 대박을 넘어선 역대급 흥행을 예고하고 있다. 빈예서는 이번 공연을 통해 음악과 무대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예술의 경지를 선보일 것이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이들이 그녀의 팬이 될 것이다. 팬들은 물론 유명 인사들까지 모두 함께 기대하는 이번 콘서트는 단지 빈예서의 경력을 기념하는 자리가 아니라 한류의 저변을 더욱 넓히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다. 빈예서의 무대에서 발산되는 에너지는 일본뿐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며 한류의 파급력을 한층 더 강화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콘서트는 빈예서의 독창적인 무대 연출과 화려한 퍼포먼스가 더해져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히트곡뿐만 아니라 이번 콘서트에서 특별히 준비된 새로운 곡들도 기대하고 있다. 빈예서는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매일매일 새벽까지 연습에 매진하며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 그녀의 이런 열정과 노력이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콘서트 현장에서는 다양한 팬 이벤트와 굿즈 판매도 예정되어 있어 팬들과의 소통이 강화될 예정이다. 그녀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계획이다.
빈예서는 공연 내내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음악을 통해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다.